빽빽.
두 개 다시.
자, 그래서 짠 준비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킬 제품은 가평밤입니다. 왜 그러냐면 시골 출신이다 보니 밤이 어떻게 자라고 눈을 보고 먹어보고 그런 느낌을 또 이 밤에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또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밤만주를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연유가 들어갑니다. 연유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백앙금, 그 다음에 노린자. 요거는 베이킹파우더하고 식소다하고 같이 섞었습니다. 중력분 미리 채쳐놨습니다. 자, 요렇게 재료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된 재료를 자 어떻게 하냐. 근데 대부분 다 섞어서 섞어서 반죽을 하시는데 저는 오늘은 중력분을 뺀 나머지를 약간 휴진을 주고 나중에 섞어서 반죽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빵이라든 제가 약간 숙성을 같이 거치시면 확실히 풍미나 맛이나 식감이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조금 번거롭지만 또 저만의 스타일로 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풀어줍니다. 그래서 조금씩 넣으면서, 자, 앙금을 조금씩 넣으면서, 자, 그때 연유 한번 좀 더 주시고 많이 넣지 마시고 조금만 넣으면서, 자, 그 다음에 노린자, 네, 노린자 다 넣으시고, 음. 자, 섞어줍니다. 그 다음에 또 베이킹파우더하고 식소다, 예. 넣어서 옆에는 마를 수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깨끗하게 이렇게 잘 마무리 해주시고, 갑시다. 랩 좀 갖고 오라. 예. 잠깐 삼십 분, 아, 이십 분? 삼십 분? 네, 네, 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본격적으로 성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왕 섞으시는 것보다는 확실히 이렇게 보시면은 거품이 살짝 올라오는, 왜냐면 베이킹파우더 때문에 살짝 올라옵니다. 예, 보글보글한 느낌이 듭니다. 자, 그렇게 되면 섞어주시면 훨씬 피부색이 좋습니다. 피부색이 좋고 안에 성향도 좋고 맛도 좋고 부드럽고 맛이 더 숙성되다 보니까 이 맛 자체가 고급, 더 고급집니다. 개인적으로 기왕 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숙성한 다음에 하시는 걸 너무 추천드립니다. 예, 꼭 해보시고, 자, 이렇게 섞어주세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섞어줘서, 자, 슬쩍 올라올 겁니다. 그래서 살짝 죽여주셔서 다시 가루 섞을게 채친 겁니다. 채는 제가 두 번 쳤습니다. 쳐서 툭툭 놓고, 자, 얘도 우리, 우리가 마찬가지로 자르듯이, 자, 이렇게 자르듯이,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골고루 섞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자, 흐르죠? 자, 흐르죠? 가루를 투입하면서 치대면서 아, 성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루 한번 떠올려 갑시다. 예, 중력분 사용했고, 자, 아, 제가 빵에 많이 쓰는 덧가루라는 거 있죠. 덧가루를 사용해서. 자, 중력분은 제가 이 반죽대기를 맞추실 거고요. 성형할 때는 제가 이 덧가루를 사용할 겁니다. 중력분을, 중력분을 사용해서 덧가루를 사용하는 것도 맞습니다. 개인적으로 덧가루에 최적화된 거는 아무래도 제가 매일 소개했던 강력분하고 세몰리나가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훨씬 더 덧가루에 최적화된 거기 때문에. 왜냐면 그래서 훨씬 더 덜 묻고 훨씬 작업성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작업할 때는 무조건 덧가루는 반죽을 할 때는 살짝 바닥에다 자, 깔으시고, 자, 손반죽으로 살짝 걷어가면서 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쪽으로 끌어올리시고 넣고, 하나 끌어올리시고 넣고, 자, 빨리 돌리시면 이렇게, 그쵸? 이 과정이 어디서 보일까요? 만두피? 네, 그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어, 덧가루는 너무 많이 치대지 마십시오. 나중에 되면 많이 확 개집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감당이 안 돼요. 항상 조금씩 묻혀서 안 달라붙을 정도로 해서 최대한 많이 치대줄게요. 단다단다단다단다. 예, 춤 리듬을 들어가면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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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구독 구독 좋아 좋아 좋아. 자, 개인적으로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자, 둥글릴게요. 자, 둥글려서 자, 반죽을 딱 놓을게요. 어때? 슈, 그러니까 확이 아니고 츠, 그죠? 다시 한번 볼까? 어, 다시 한번 one more time. 다시 자, 둥글려서 자, 둥글려서 놨을 때, 자, one more time. 자, 느낌 그대로 보세요. 짜잔! 어때? 보이시나요? 영상으로? 보이시나요?
음, 자, 물에 묻혀서 덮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금방 마르기 때문에 안 좋아요. 커팅하시고, 자, 밀어놓은 다음에 스틱 모양을 만드시고 바로 들어가고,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자르듯이, 그렇죠? 자, 딱 해서 딱 뛰면 이십 그램이 돼야 되는데 안 되네. 역시. 자, 그래서 이십 그램 만들게요. 이십 그램. 자, 이렇게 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슬쩍 저 나무판에도 아마 달라붙어 있을 거예요. 살짝만 해서 여기다 놓으시고, 자, 어, 개수상으로 스물세 개. 예. 자, 얘는 그래도 아까 말했지만 잠깐 말라요. 그래서 요걸로 덮어 놓을게요. 덮어서 우리 앙금은 육십 그램, 토탈, 어, 제가 팔십 그램 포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빨리 동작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뜨고, 하나 뜨고, 자, 돌려가고, 돌려가고, 돌려가면서 계속 돌려가죠. 자, 그렇죠. 그 다음에 손으로 보여줘야 되니까 이렇게 돌아가면서 안쪽으로 밀어넣죠. 그렇죠? 손으로. 자, 그 다음에 마무리는 어떻게? 자, 이렇게 해서 그대로. 얘도 똑같이, 얘는 항상 이게 똑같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눌러주면서 이렇게 마무리해 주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동그랗게. 음, 자, 육십 그램 동그랗게. 자, 동그랗게 육십 그램 이 정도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반죽을 어떻게 피세요. 자, 피세요. 자, 피시고, 자, 피신 다음에 어떻게 감싸주세요. 이렇게 감싸주시고 살짝 누르세요. 이렇게 누르시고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그래서 살짝 돌아. 그럼 어떻게 여기 모양이 되죠? 그 좀 자신 없다. 그러면 어떻게 조금 더 얇게 펴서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계속 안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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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으로. 그렇죠? 계속 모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안쪽으로, 안쪽으로. 그럼 한꺼번에 모으시면 안 돼요. 돌려가면서, 돌려가면서 리듬을 타면서 이렇게 리듬을 타면서. 자, 어? 어때? 됐죠? 네, 이렇게 사시면, 초보자들은 이렇게 사시면 돼요. 그렇죠? 포항 이렇게 앙금을 다 안에 채워넣습니다. 보통 대부분 다 백앙금, 흰앙금을 사용합니다. 저는 근데 특별히 훨씬 더 밤에 가까운, 밤맛에 가까운 맛을 네, 또 표현해 봤습니다. 밤앙금이 없으시면은 그냥 춘선앙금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또 하고 싶다. 그러면 밤을, 밤을 쪄서 다져서 넣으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네, 개인적으로 그냥 흰 앙금만 쓰지 마시고 밤을 넣어서 사용하시면 훨씬 더 맛있습니다. 자.
자, 동글동글하게 했죠? 자, 그 다음에 쭉쭉쭉쭉쭉 펴주세요. 매끄럽게 펴주세요. 돌아가면서 펴듯이 이렇게 밀어가면서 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걸 타원형으로 만드는 게 포인트입니다. 살짝 타원형 반 모양. 그 다음에 자, 멘테 이것을 끄집어 살짝 올려주시고, 살짝 올려주시고, 끄집어 올려주시고, 살살살 원뿔을 만드는 겁니다. 뿔을 살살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밑에는 얇게 저 펴주시고, 자, 그 상태로 여기를 딱 잡으신 다음에 물로 콕 찍으세요. 콕 딱 찍겠죠. 그 다음에 그러면 그대로 물 묻은 만큼 참기가 딱 묻겠죠. 딱 이 정도. 기약 놓지 마시고 제가 작업하는 과정에 덧가루가 아마 묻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분무기로 물을 뿌려주세요. 그럼 어떻게 했어? 덧가루가 없어지겠죠. 자, 그래서 데크홀에다 하나 굽고, 하나는 지금 요즘 뭐 저 집에서 가정용 오븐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그래서 컨벡션 두 개를 한번 구워볼게, 구워보면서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옆으로 놓을게요. 예, 보니까. 자, 여기 평평한 거, 뭐 넓적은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가지 갑자기 평평한 걸 놓고, 자, 눌러주세요. 그래서 살짝 눌러주세요. 여기 들어간 부분이 나중에 색깔이 아마 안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살살 눌러면서 돌려가면서 평평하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제 훨씬 모양이 예쁘게 잘 납니다. 그리고 깨도 안정적으로 잘 잡히기 때문에 좋습니다. 이렇게. 훨씬 예쁘죠, 그죠? 네, 이렇게 해서 자, 평평하게 만들어 주시면 네, 되겠습니다. 제가 아주 평평하게 만들었습니다. 예, 여기서 주무셔도 됩니다. 이 정도 평평하게 만들어서 아주 소프트하고 부드러운 돌침대 같은 그런 상태로 매끄럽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자, 기왕 보시면 말고 혹시 아까 내가 작업했을 때, 작업했을 때 덧가루가 주변에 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을 뿌려서 살짝 건조한 다음에 노린자, 네, 노린자 칠해서 굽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한번 뿌려드릴게요. 자, 골고루. 자, 이렇게 뿌리셔야 됩니다. 자, 보세요. 보이시죠? 네, 이렇게. 대부분 노린자에다가 카라멜 색소를 써서 하시는데 또 저만의 또 방법이 있으니까 그걸 또, 어, 살짝 알려드리고, 다양하게 다른 데 노린자 칠하실 때 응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기왕 넘어가기 조금 아쉽다? 네, 생각이 들어서 저희서 살짝 풀어주시고 깨뜨려서 풀어주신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섞어주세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럼주나 정조 있으시면 정조, 아니 럼주. 그래서 거품 많이 올리지 마시고 좀 많이 섞어줘야 될 거예요. 왜냐면 그래야지 그게 아마 색깔이나 나중에 그 caramelizing 할 때 훨씬 더 예쁜 색깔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골고루 섞어주세요. 잘 녹을 정도로 섞어주세요. 자, 됐다 싶으면 또 아마 예쁜 색깔입니다. 그래서 조금 귀찮더라도 이렇게 체망에 내려서 예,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체망에서 내려서 끝에서 자, 예술적으로 잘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끌어올리듯이. 자, 우리가 깨가 묻은 쪽 거기서 찍어서 가는 거예요. 안쪽으로. 자, 골고루 옆부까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옆부까지. 그래서 꼭지 뒤까지. 처음에는 초벌 발라줄 거예요. 한 번 더 바를 거예요. 무조건 한꺼번에 다 바를 생각하지 마시고 처음에는 우리 초벌 한다 생각하시고, 네, 그래서 골고루 우리가 묻을 수 있게끔 하시고 두 번 발라줘야지 훨씬 예쁘게 잘 나와요, 모양이. 아, 누가 봐도 밤이다. 음. 그래서 아, 잘 발라졌죠? 노란색이 잘 발라졌다. 자, 그렇게 해서 자, 오 분 한번 가시고, 짜잔, 열어볼게요. 자, 오븐은 저 데크 온도, 데크 오븐 기준에서 윗불 이백 도에 밑에 불 백오십 도에 약 이십 분 정도에서 이십이 분 정도 구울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 마찬가지로 철판을 받칠 겁니다. 자, 굽게요. 조금 놓을게요. 자, 마지막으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 대부분 이제 가정용 오븐이 대부분 이렇게 컨벡션 오븐, 바람에 의해서 구워지는 오븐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마 온도는 결국 틀립니다. 예, 저는 지금 백칠십 도에 어, 한 십팔 분 정도, 예, 구울 생각입니다. 근데 요거는 개인적으로 조금 맞춰서 구세요. 예, 왜냐하면 일단 색깔 보시고 나중에 조정하시는 거니까 크게 없을 겁니다. 지금 온도를 백칠십 도에 자, 일단은 자, 이따 나오면은 아니면 돌릴 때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자, 보세요. 짜잔, 어때요? 색깔이 색깔이 어때요? 낮죠? 그러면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기왕 가시고다 약간 오 도 정도 낮춰서 하시면 돼요. 한번 돌려주시고 조심하시고, 갑자기 뜨겁다. 예, 자, 이렇게 해서 넣으시고 온도는 오 도 낮출게요. 자, 오 도 문 닫고 문 닫아주세요. 예, 닫아주시고, 자, 오 도를 낮추시고 다시 약 구 분 정도 굽고요. 자, 빽빽.
자, 그 다음에 자, 데크오븐 볼게요. 데크오븐은 제가 말씀드렸죠. 자, 열리시고 무조건 철판 받치겠습니다. 자, 무조건 철판 받치시고, 확실히 색깔이 연하죠, 그죠? 확실히 파란 거니까. 그렇지만 자, 이렇게 돌려서 거의 그 정도 맞을 것 같아요. 조금 있다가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벡션 오븐에 정도 다 구웠습니다. 네, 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설치. 자, 컨벡션 오븐에 정도 다 구웠습니다. 나오시면은 바로 광택이 나면 이렇게 닦아주세요. 저 컨벡션은 구우니까 아, 장단점이 있네요, 여러분. 일단 옆부분까지 색깔이 다 잘 나와요. 근데 색깔이 조금 옅은 것 같아요. 그래서 광택이 반짝반짝 납니다. 살짝 닦아주세요. 그럼 반짝반짝 빛납니다. 그래서 자, 보시면 어떤 차이냐면, 자, 오븐에 구웠을 때는 옆부분이 좀 이렇게 있죠. 이렇게 사-, 색깔이 좀 있고, 그 다음에 컨벡션을 구우면 다음에 옆에 바람이 불기 때문에 이렇게 색깔이 전체적으로 다 납니다. 그래서 더 바삭한 느낌, 얘는 그래도 촉촉하고, 네, 먹었을 때 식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일단은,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벌써 딱 나봤을 때 부드러운 느낌이 딱 들어요. 네, 들어있고, 그 다음에 그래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와우! 그죠? 예, 기가 막힙니다. 뜨거우니까 지금 먹었을 때는 겉에는 다시 바삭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아직까지도 얘가 수분 이동이 안에서 바깥으로 이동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 나온 다음에 식혀내야 되면 훨씬 더 식감이 아마 내가 원하는 그런 식감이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너무 맛있어요. 아, 이게 뜨끈뜨끈한 먹을 때는 추운 겨울에 이렇게 따뜻한 걸 먹으면 괜히 행복해지고, 음, 아무튼 어, 엔돌핀이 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예. 너무 뜨거워, 근데. 근데도 계속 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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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얘는 어떨까요? 어, 얘도 너무 잘 구워졌네요. 예. 맛있는 거 먹을 때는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확실히 바삭해요. 음. 분명히 차이는 존재합니다. 근데 바삭한데 또 안에도 촉촉해. 음. 그래서 조금 껍질 두꺼운 감도 있어요. 왜냐면 있어요. 왜냐면 낮은 온도에 계속 굽기 때문에 껍질 두꺼운 감이 있고 온도 차이가 분명히 나죠. 예, 그 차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븐을 세게 넣으면 껍질이 얇아지는 거고 온도를 낮게 구우면 이렇게 두꺼울 수밖에 없어요. 근데 식으면은 어, 이만의 또 장점이 있고 또 얇은 얇은 대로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면 데크 오븐에 더 가깝다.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맛을 할 때는 훨씬 더 데크 오븐이 더 가깝다. 아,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맛있어. 아. 아무튼 제가 하-, 갖고 있는 팁이나 성형 방법, 근데 굽는 방법, 나왔을 때 어떻게 하는 방법까지 다 전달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또 맛있게 만들어 보시고 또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알고 있는 한도 내에서 꼼꼼히 글을 다 그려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